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8월 7일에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입니다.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권면합니다. 그들의 염려는 생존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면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었지만 숭배를 거부하면 생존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앙을 지키는 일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매일이 치열한 영적 싸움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았고 성도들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야 했습니다. 마귀가 자주 사용하는 무기는 염려입니다. 염려를 심어 놓으면 스스로 낙심하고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는 무기는 뭘까요? 겸손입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 머무는 것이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태도입니다. 마귀와 싸우려면 특별한 기술을 연마해야 할 것 같고 내 속에 능력을 최대치로 채워야 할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온전히 비울 때 주님의 능력이 채워지고 그때 마귀를 상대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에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염려를 주께 맡기십시오. 우리의 염려는 대부분 먹고 사는 문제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나는 새도 먹이시고 들판에 핀 꽃도 입히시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반드시 돌보십니다. 지금은 약할지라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이십니다. 자비의 주님, 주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염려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겸손하게 주님의 도우심을 신뢰하는 믿음 허락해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오늘도 마귀를 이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